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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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두 명이니까 확실히 빠르네요. 저 커서가 없어요.
설정하세요.
이거 하고. 1피인가 내가 지금?
네.
같이 지금 왜 그러는
파파이.
이번 보급품인데?
아니, 본인도 누울 뻔했으면서.
어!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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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, 나 죽어. 야, 복수해줘.
아,
이제 타워 치면 되겠다.
영혼 상태로 타워를 치. 이겼어. 빨리 제노사이드. 제노사이드.
아,
심각한 사망.
다 죽었어.
탈로스 제노사이드 해줄 거지? 맥라이징 젯.
무슨 일이고. 무슨
아, 눕혔는데 너무 뭐야 이 양아치 새끼야.
나이스, 3명인 듯?
뭐,
야야야!
나 죽어요. 안 죽네. 어, 진짜 죽게 생김.
뭐야, 나
큰일 났다.
너무 달달해.
와, 목소리 달달하구만. 아, 사람 살려.
나이스. 나갔어.
아니야, 공 떴어요, 조심.
아, 오니? 이럴 수가.
또 잘못됐군. 도망쳐.
상처.
황제 바이. 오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냠냠.
아, 존마탱.
야, 잘한다, 잘한다.
네.
그냥 타워만 계속.
어휴, 어휴, 어휴. <laughs> 제노 주나요? 아, 맛있게. 아, 이거, 남았어, 남았어.
지금?
어? 자연사가 아니고,
아, 로드킬. 아, 로드킬이 아닌데. 아무튼 그런 거.
너도 그거 방금 당할 뻔했어.
이야, 진짜 기똥차다.
아, 이게 안 맞았어? 레이트? 억까야, 이놈들아.
그 1평 멈춰!
아, 씨발, 화뱀 안 되네.
근데 하드스킨 먹을 비용이 없어요. 아이씨. 컷.
에이?
저 새끼 뭐함?
나이스 궁!
우리 타워. <laughs> 와, 이겼어. 이겼어, 이거 이겼어.
이걸 어떻게 치냐.
아, 또 아직도 숨어있어, 카를로스.
땄다 이거.
다이무스 구해야 해. 간다고요. 나이스.